마빈이랑 크레이그 이거 지금 키우시고 계시잖아요.
네네.
이걸 보면서 둘 중에 뭐 어떤 거를 하나를 선택하고 싶으신가 봐요. 이 둘 중에는 뭐가 괜찮냐고 막 하시더라고요.
음, 둘 중 하나 선택을 하시려면 개인적으로는 저는 크레그를 선택하는 게 낫지 않나.
음,
지금 저도 이제 조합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직 비슈가 안 나와서 사실 제한적인 부분이 많아요.
네, 네, 음,
근데 사실 지금 약간 글로벌에서도 콜로세움 같은 경우 고착화가 돼가고 있어요.
음,
그 3대장의 크레이그 조합.
네.
지금 농담 안 하고 잠시만요.
아, 3대장 크레이그. 네,
그러니까 그 최근 한 3주 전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2주 전인가? 지금 보시면 랭킹 1위부터 거의 한 30위까지는 그 조합이에요.
네, 음,
그 조합이 약간 베이스고 그러니까 약간 변형된 거 몇 개 있고 크레그 대신에 캐서린 들어있다든지 아니면은 티니아 대신에 마리아네 뭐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든지.
음, 음,
근데 지금 3대장 플러스 크레이그가
네,
짜증나게 강해서 <laughs> 자꾸 죽어요.
네,
저도 막 스펙 초공 2만 차이 나고 강인함 20만 차이 나는데 죽어요.
아, 네, 네,
저도 자꾸. <laughs> 너무 짜증나요.
음.
그래서 타겟팅이 너무 이게 AI가 그지 같아가지고
아, 3대장에다 크레이그 박으면 앞에 너무 단단한데.
그래서 이게 녹아버리니까 그 뭐야.
국내에서도 이 덱이 되게 많아요, 진짜.
네, 근데 이 덱을 제가 사실 티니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추천드렸었어요.
네.
랭커분들이. 아, 네 번째로 뭘 박으면 좋을까요?
음,
막 지금 아오바 쓰고 있는데 뭘 박으면 좋을까요? 해서 아, 저는 당연히 크레이그를 추천드렸죠. 왜냐면 두 번째 탱커가 필요하니까.
음,
근데 저게 생각보다 굉장히 좋더라고요. 3대장 같은 경우가 마리나 바리 티니아의 메인이 바리입니다.
그쵸. 마리나 바리, 티니아.
그래서 너무 세요, 저게. 그 스펙에 비해서 너무 세요.
음, 바리디랑 티니아. 아, 그때 뭐 AI 빨이라고 하면 크레이그 앞에 너무 잘 버텨가지고.
네. 네, 크레이그랑 마리나랑 앞에 버티고 있고, 이제 바리가 AOE로 이제 잡으니까 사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러 덱이 많으니까 이건 약간 거울 미러 덱이 많으니까 운빨인 그 사람들 사이에서는 스펙 차이랑 운빨이 있겠죠.
네. 운빨이네.
근데 이제 웃긴 거는 저는 이제 조합이 많으니까 그거 말고도 원래 한창 유행하던 게 3탱 세우고 바리 혼자 잡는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를 어떻게든 카운터를 해보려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저 덱을 쓰기 싫어서 <laughs> 근데 이제 안 돼요 지금.
음, 네. 네. 음,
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요.
그쵸.
네. 그러니까 이게
이게 또 밸런스를 건드려야 되는데 잘못 건들면 또 난리 나가지고.
네. 그래서 어쨌든 지금 글로벌은 아직 비슈가 안 나왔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불덱이 어느 정도 키워지면 저도 그때 가서 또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어쨌든 저 덱이 어떤 사실 상대가 와도 평타 이상은 칠 것 같아요.
네.
제 생각에는.
음,
그러니까 뭐 제가 불덱을 연구해서 비주를 연구해서 온다고 해도 저 덱이 동스펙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.
음.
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너무 효율이 좋아가지고 크레이그를 저는 마빈 대신에 추천드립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네.